앞에 세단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십 가에 사하나 오 삼 번입니다. 이 차량도 마찬가지고요. 에스유브이 차량이요. 뒤에서도 쏘고 있고요. 에스유브이 차량 지금 왼쪽에서 어마어마하게 쏘고 있습니다. 그랜저 차량, 아까 그 그랜저 차량 계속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테러할 궁리를 찾고 있습니다.
이백 미터 앞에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백 킬로미터 이하로 주행하십시오. 시속 백 킬로미터 이하로 주행하십시오.
뒤에서도 같이 때려붙고 있고요.
백 미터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안전운전하십시오.
저렇게 지금 저 검은색 그랜저 차량 좌우로 실선까지 위반하면서 계속 좌우로 이동을 하는데 왜 저러죠? 지금 앞에 뻥 뚫렸어요. 이거 앞에 한 일곱, 여덟 대 빼고는요. 근데 저희 지금 추월을 하려는 것도 아니고요. 계속 약을 맞추기 위해서 좌우로 이동하면서 약을 쏘고 있는 것입니다. 보십시오, 여러분. 지금 앞에 뻥 뚫렸어요. 예, 차들이 없어요, 앞에. 예? 그런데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약을 쏘기 위해서 그냥 가면 되는데, 예, 추월해서 가면 되는데 가지도 않고 딱 오십 미터에서 백 미터 거리를 두면서 계속 우리 차선을, 예? 차량 이동을 미리 예상하고 먼저 가서 약을 쏘고, 다른 지금 긴급대응팀들하고 어, 어, 이 작전을 세워가지고 지금, 음, 모든 차선을 긴급대응팀들이 막고, 음, 서로 막고서 지금 어느 차선으로 가나 화학무기 테러를 당하게 하기, 하기 위해서 이 지금 테러를 지금 계속 감행하고 있습니다.
단속 구간입니다.
그랜저 차량 넘버 찍겠습니다.
백 킬로미터 이하로
이팔삼 더에 사팔일오 번입니다. 약 삼십 분가량 앞에서, 예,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테러를 한 차량입니다. 오른쪽에 있다가 왼쪽으로 와가지고 화학무기 테러를, 테러를 합니다.
이십일 세기
우리가 오른쪽으로 빠지니까요. 사칠 마에 일일육공 번입니다. 이 차량이요, 예, 앞에서 지금 약을 테러하고 빠집니다. 이이사, 예, 도망가네요. 남바 뭐
안전운전하십시오.
도망갑니다. 예. 얼굴하고 손에다가 펜타닐 때려붓고 도망을 갑니다. 일구 일일구 차량에서도 쏘고 있고요. 이 차량 도망을 가고 있는데요. 예.
아이고, 참, 한심해. 지나가다 운전자 보면.
일 킬로미터 앞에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라이트를 아예 꺼버렸습니다. 뒤에 번호판 등 안 보이게 하기 위해서 라이트를 꺼버렸어요.
시속 백 킬로미터 이하로 주행하십시오.
지금 보십시오. 후미등이, 예. 야밤에 후미등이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육백 미터 앞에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전부들 들어왔는데 저분등은 지금 좀 꺼놨어요.
시속 백 킬로미터 이하로 주행하십시오.
예. 이건 브레이크 등이고요. 이이사, 이이사 저의 일일공사 번입니다. 예. 얼굴, 손, 발에다가 화학무기 테러라고 카메라를 켜니까 도망가는 상황이었습니다. 지금도 때려 붓고 있고요. 그대로 가다가는 실신해서 타, 사, 사고가 날 지경이니까는 차선을 급히 바꾸겠습니다.
커브 구간입니다.
앞 차량 마찬가지입니다.
삼백 미터 앞에 커브 구간입니다.
아우디 오육오에 칠칠칠이 번입니다.
안전운전하십시오.
화학무기 쏘고 브레이크까지 잡고 있습니다. 실신하기 일보 직전입니다. 실신시켜놓고 사고 유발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십 종 추돌 사고들, 어, 하루에도 수십 건씩 유발하는 정신건강 이상의 센터입니다.
일 킬로미터 앞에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화학무기 테러로요.
시속 백 킬로미터 이하로 주행하십시오.
뒤에서 종아리 쪽으로 테러를 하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양입니다. 남발을 막아주려고 바로 붙습니다. 뒤에 이일오사 번입니다.
새로운 교통정보를 반영하여 경로를 재편속합니다.
중간에 남발을 막아주기 위해서 뒤에 바로 붙어가지고 오는 것을 제가 중간에, 예, 깜빡이를 켜고 들어와서 영상을 찍고 있는 것입니다.
일 킬로미터 앞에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백 킬로미터 이하로 주행하십시오. 현재 주행 도로는 경부고속도로입니다. 육백 미터 앞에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백 킬로미터 이하로 주행하십시오.
이 차량이 뒤에서 쐈고요.
시속 백 킬로미터 이하로 주행하십시오.
이 차량을 찍기 위해서 지금, 예, 남발을 찍기 위해서 주행을 하고 있는데요. 예, 십오에 이일오육 번입니다. 예, 뒤에서 또 뿌리고 있습니다.
지금요 앞에 있던 산타페 차량이요, 왼쪽에요. 발을 적실 정도의 펜타닐하고 스타일린산칼슘 테러를 했습니다. 예, 어마어마한 양을 테러하셨습니다. 그 길을 막고, 예, 길을 막고, 예, 주행을 하지 않습니다. 예, 예, 차선들을 다 막고요. 예, 약을 쏘고요. 차량을 계속 막고, 예, 예.
이백 미터 앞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빠져나오면 또 막고 계속 약을 쏘고 있는 입장 상황입니다.
시속 구 킬로미터 이하로 주행하십시오.
일이 된 제 아이들을 소개하고 축하해주고 싶어서입니다 하셨어요.
이 차량이요, 요 지금 저기 뭐야, 요거 현대 차량이요. 예.
저를 항상 지켜주고 보살피는 세 딸과 세 사위들, 또 아들과 며느리 이중 세 명이 생일을 맞는답니다 하셨어요.
삼구육 주에 구팔일칠 번이요. 앞에 뭐, 예, 팝콘 튀기는 소리 내면서 주행을 하면서 펜타닐을 앞에서 계속해서 뿌리고 있습니다.
가족 모두에게 사랑한다는 말 꼭 전하고
현재 주행 도로는 일부 고속도로입니다.
벨로스터요.
소리 들었어요?
싶었답니다 하셨네요. 세연과 함께 이 말이 전해진다면 남은 여생도 꿋꿋하게 잘 지낼 것 같답니다 하셨어요.
예, 그러니까 팝콘 소리 막 따다다닥 하면서, 예. 그러면서 앞에 막 저기 뭐야 막, 어?
네, 가족분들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질주하면서 약 쏘고 있어요. 앞에 비엠더블유 차량이요. 얼굴에다가 펜타닐 때려붓고 있습니다. 육십 도에 팔일팔사 번이요. 펜타닐을 얼굴에다 때려부어서 기절시키려고 테러를 하고 있고요. 운전 중이에요. 수건으로 지금 그것을 닦아가면서 지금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몇 차례 지금 뿌리면 또 닦고 뿌리면 또 닦고 그걸 반복해 왔, 반복했습니다. 뒤에서도 지금 뿌리고 있고요.
우리는 이게
뒤에서 너무 심하게 쏴서요. 운행을 못할 지경입니다. 뒷차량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쉬고요. 일팔일 우에 육칠공일 번입니다. 예. 거의 실신하기 직전까지 지금 약을 테러를 당했습니다.
새로운 교통정보를 반영하여 경로를 재탐색합니다.
예?
네.
지금 이 차량 어마어마하게 때려붓고 있어요. 예. 십육 모에 구육칠육 번입니다. 엄청난 양을 발에다가 때려붓고 있습니다. 화학무기를. 예, 오른쪽, 왼쪽에 있다가 오른쪽으로 차선 이동해서 길을 막고요. 약을 쏘고 있습니다. 예. 구육구팔 번입니다. 십오 번에. 이 차량도 뒤에서 쏘다가, 예, 지금 또 저희가 이 오른쪽 차량 피해서 좌측으로 갈 거 예상하고 앞으로 와서 지금 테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전부 지금 둘러싼 차량들은 전부 긴급대응팀들입니다. 제가 호명하는 차량 외에 모두 모두 자살방지와 긴급대응팀들로 기소할 것입니다.
음악 장르인 소네를 어, 연주하고 노래하는 음악인 벨데미아죠.
예, 방금 전에 그, 그 교통상황 그대로입니다. 앞 차량 계속 앞에 서서, 예, 화학무기 테러를 어마어마한 양을 때려붓고 있습니다.
소네로들, 어, 진정한 소네로들.
지금 빠지네요. 예.
쿠바 출신의 니콜라스 시르가도 그리고 루이스 프랑크로 구성된 소네로스 데 베르다드의 아부에나 이 같은
암살범으로 헌법재판소에, 화학무기 암살범으로 헌법재판소에 기소하겠습니다. 이 자살방지원들은, 긴급대응팀들은 이걸 알아야 돼요. 자기들은 뭐 외부 치료라고 해서 차량에 싣고 자신들이 쏜 거 아니다. 협조를 했습니다. 화학무기 테러에. 예. 모르고 해도 무기징역입니다. 예. 알고 하면 사형이고요. 예. 정확하게 고지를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얘기하고 있는 것은, 얘기를 나누고 있는 것은 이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김, 저기, 어, 실시간 해킹을 해서 여기 저희 차를 둘러싸는 긴급대응팀들에게, 예, 정확하게 같이 듣고 행동을 하게 돼 있습니다. 여기는 민주주의 국가이기 때문에요. 법치주의 국가이고 그것이 법입니다. 예? 그렇지 않고, 예, 이들이 긴급대응팀들이 스스로 시키는 대로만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최소한 이 반경에서 테러를 하는 이 심리치료, 외부치료를 하는 이 자살방지원들 긴급대응팀들은요,
일 킬로미터 앞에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이 대상자가 말하는 것을 고스란히 같이 듣고 있습니다.
시속 백십 킬로미터 이하로 주행하십시오.
예, 그래서 분명히 고지를 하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손으로 직접 발사를 안 하더라도 외부 치료기라는 화학무기를 차에다 싣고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시키는 대로 어?
육백 미터 앞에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백십 킬로미터 이하로 주행하십시오.
둘러싸라, 예? 앞을 막아라, 예? 브레이크를 밟아라, 예? 하면서 복지센터에서 약품을 쏘고 있습니다. 동조를 한 것이고, 예? 그들의 하수인 노릇을 한 것입니다. 모르고 해도 화학무기 테러는 무기징역입니다. 그래서.
정신건강복지센터 센터장만 이 짓을 한다면 이런 일이 벌어질 수가 없죠.
일 킬로미터 앞에 야생동물 출현이 잦은 구간입니다.
대국민 살육이 될 수가 없죠. 이들이 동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대국민 살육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주의하십시오.
그 책임을, 예, 반드시 져야만 될 것입니다.
육백 미터 앞에 야생동물 출현이 잦은 구간입니다. 주의.
예, 앞에 차량, 예, 여지없이, 예, 화학무기 펜타닐 테러를 하고 있습니다.
일 킬로미터 앞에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백십 킬로미터 이하로 주행하십시오.
예, 십육 모에 구육칠육 번입니다. 아까부터 지금, 지금 한 1시간여 전, 한 시간 전여부터 계속 테러를 하던 차량입니다.
육백 미터 앞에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백십 킬로미터 이하로 주행하십시오.
지금 우리가 좌측으로 움직이니까 같이 움직여서 길을 막고 약을 쏘고 있습니다. 예. 영상을 찍으니까 우측으로 빠지네요. 칠삼칠이 번입니다. 예, 길을 막고요. 예, 삼육구 뭐에 이삼오사 번입니다. 요 지티 차량 한 시간 한 사, 오십 분 전에 테러했던 차량입니다. 또 나타났습니다. 지금 뭐 갓길을 어, 그 본 도로에서 갓길을 몇 개를 지금 통과해가지고 다른 도로를 타고 있는데 여기까지 나타났어요. 한 시간여 전에 찍었지 와서 테러했던 차량이요. 계속 따라다니면서 같은 경로를 이동을 하면서 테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 킬로미터 앞 편도 이 터널입니다.
예.
삼백 미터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안전운전 하십시오.
또 길을 막고 발에다 엄청난 양을 때려 붓고 있습니다. 한 시간여 전에도, 예, 테러를 했고요.
육백 미터 앞 편도 이 터널입니다.
육십 도에 팔일팔사 번입니다. 어우, 뭐, 뭐 주행도 제대로 저기 속도도 안 내고 뭐 길 막고 약 쏴가지고 죽이려는 모양입니다.
어,
죽을 수가 없습니다. 피해야지.
어, 뭐야? 왜 상했어?
예.
어?
저 차량 부딪혔어. 음. 저 차량이요.
네.
예. 저 차량, 아니 걱정하지 마.
그걸 한 거야.
저 차량 때문에 지금 화학무기 테러를 받아서, 예, 대형 사고를 피하기 위해서 피하다가 지금 옆 차량이랑 사고 났습니다. 예. 그대로 고지를 하고, 예, 경찰서로 뭐 지금 가든가 이것을 차, 사고 지금 이것을 처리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저 화학무기 테러범 한 시간 전에도 고속도로에서 테러했던 저 지티 차량에서 펜타닐을, 음, 기절하기 직전까지 쏴서 그것을 피하려다가 지금 옆 차량하고 접촉사고가 살짝 났습니다.
내려서?
아니 아니 큰 사고가 아니라서 다행입니다. 예, 저분이 뭐 물론 지금 둘러싸고 있는 사람들은 다 뭐 긴급대응팀들이고 화학무기 테러범들이니까요.
예, 안 다치셨어요? 예? 안 다치셨어요?
아이고.
저기 뭐야, 이거 지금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외부 치료라고 선종민족인 펜타닐을 둘러싸고 쏘는 바람에 차량에서 그 테러를 받아서 기절할 것 같아서 이거 그러다가 이십 중 추돌 사고 지금 나고 그러는 거거든요. 그 차량을 피하다가 여러분들 전부 자살방지원들 긴급대응팀들 둘러싸서 이 테러를 피하다가 이 사고가 유발됐습니다. 이거 경찰서에 가서 자살방지원들 전부 확인해가지고 이 화학무기 테러한 거 전부 저거, 어, 음, 밝힐게요.
예?
어떻게, 어떻게 이거 어떻게 처리하셨으면 좋겠어요?
무슨 소리 하,
저는 그렇게 처리했으면 좋겠는데.
예?
무슨 소리 하시는 겁니까?
아, 다 말씀드렸어요. 아실 거예요. 예. 어떻게 처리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뭐, 명, 그, 그, 보험 처리를 갖다가 해야 안 되겠습니까?
저 경찰서에 가시죠. 자살방지원들 저기, 저기, 저기 확인해가지고 화학무기 테러범으로 일단 저도 기소를 할게요.
무슨 테러범요?
뭐요?
자살방지원 확인이요.
누가, 누가, 누가?
누가 자살을 해요?
어, 여러분들이요. 둘러싸고 있는 여러분들.
우리요?
아니, 우리가 왜 자살 방, 방지하는 무슨 소리?
예, 예, 예. 제 앞에서 여러분들은 제가 확인을 해야 되고요.
예.
혹시 자살방지원인지 차량들이 둘러싸고, 예, 테러를 하고, 제가 그 화학무기 테러를 당해서 지금 그것을 피하다가 화학무기 테러를 당해서 사고가 난 것이니까, 예.
아, 이거 미치겠네.
지금 여러분, 여러분들이 지금 뭐 약을 쐈다 자살방지원이라는 얘기가 아니라 확인을 한번 저도 그 테러 때문에 사고가 난 거니까 그 테러를 확인하고, 제 앞차, 옆 차선에서 차량이 테러를 해서 그걸 피하다가 지금 사고가 났어요.
일일이, 일일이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제가 뭐 그거는 좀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화학무기 테러 때문에 사고가 난 것이기 때문에요. 선종민족인 펜타닐이요. 뒤로 좀 빼시죠.
아, 예. 지금 저, 뭐냐.
안전하게 저도 뒤로 좀 차를 빼겠습니다.
지금도 이 세계.
예. 경찰, 이건 뭐 지금 사고니까요. 저도 확인을 해야 되고요. 이 사고가 저희, 저희들의만의 실수로 사고 난 게 아닙니다. 분명히 제가 방송을 하고 있었습니다. 한 시간여 전부터, 에, 뭐, 어, 봐봐.
잠깐, 잠깐만, 가지마. 뭐 떨어뜨렸어.
한 시간, 어, 걔 안 나가게 조심하고. 한 시간여 전부터, 어, 테러를 하던 지티 차량, 예, 비엠더블유 지티 차량에서, 어, 치사량의 펜타닐 테러를 받아서, 예, 거의 실신 직전 그 상황이 돼서 그것을 피하다가, 예, 지금 테러를 당했고요. 보시다시피 저희를 둘러싼 사-, 차량들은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이 자살 방지원들이고, 지금 뒤에서도 펜타닐 테러를 어마어마하게 하셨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여기 마비가 되는 상황입니다. 저 펜타닐 자살 방지원 맞습니다. 고지를 하겠습니다.
선생님, 공교롭게도 공교롭게도 지금 선생님들 차량에서 펜타닐 테러가 대, 가, 가해지고 있어요. 자살방지원 확인해가지고 화학무기 테러범으로 기소해드릴게요. 공교롭게도 선생님 차량에서 지금 손정민 죽인 펜타닐 테러가 가해지고 있어요. 자살방지원으로 확인해서 화학무기 테러범으로 기소해드릴게요. 경찰서로 이동하시죠. 예. 뒤로도, 뒤로 좀 이동을 해주세요. 저희도 안전하게 차를 좀 이동을 할게요. 예, 여러분들 예상이 맞았습니다. 예, 예상이 맞았어요. 지금 뒤에 차량이 돼 있는데 바짝 대, 지금 보시다시피 차량을 저희 뒷공문에다 바짝 대셨어요. 예, 그런데 거기서 지금 펜타닐이 어마어마하게 때려졌죠. <clears throat> 경찰이 오는 상황이니까요. 신고를 한 상황이니까 이제 화학무기 테러를 해서 또 횡설수설한다, 아, 정상이 아니다라고 보이게 하기 위해서 화학무기 테러를 매뉴얼대로 어, 시행하고 있습니다.
아니, 저기
그래서 지금 제가 우려했던 대로 뭐 자살방지요원이 아니면 좋죠. 아니면 뭐, 예? 뭐, 어? 뭐 좋고 나쁘다기보다는, 예?
보험사
뭐 모두들 국민들이 이렇게 둘러싼 국민들이 전부 자살방지원으로 화학무기 테러 한다라는 게 기분 좋은 일은 아닙니다. 예? 그런데 공교롭게도 뭐 이들도 지금 자살방지원으로 펜타닐 테러를 하고 있습니다. 예.
보험회 아, 근데
경찰이 일단 온다 그러니까, 어, 신고를 했으니까 이거 저기 뭐 화학무기 테러범으로 아까 영상이 찍혔으니까 그 앞에서 테러한 거를 피하려고 하고 이 차량에서도 지금 펜타닐 테러한 거를 신고를 우리가 같이 해야 돼. 음.
보험회사에서 전화해서 꼭 보험회사에서 와서는 안 되나?
아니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니야. 어, 기다려봐. 차량을요, 자살방지원님들 차량을 저기 뒤로 좀 빼주세요. 저 저기 저희 뒤에다가 지금 대구서 펜타닐을 너무 많이 쏘니까 손정민 죽인 뒤로 빼주세요. 저희도 좀 안전하게 빼게요. 예, 부탁을 드릴게요.
아, 아, 네, 예, 예, 예.
예, 좀 빼주세요. 지금 두 번, 세 번째 부탁드리는 거예요.
아, 아, 예, 예.
차량 뒤에다 붙여놓고 펜타닐만 쏘시지 마시고 차량 좀 빼주세요. 부탁드릴게요. 지금 저분들도 <clears throat> 지금 이분들도 저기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무선으로 펜타닐을 이빨 쏘니까 이분들도 지금 데미지를 입지, 입지 않으려고 지금 여기 와 있는 거예요. 차량은 저기 있고요. 예. 데미지 안 입으려고. 예. 차량을 좀 빼주세요. 부탁드릴게요. 저희만 계속 맞아라 이거죠. 손정민 구하라처럼요. 그러다가 죽어라 이거죠. 펜타닐 맞고 죽었어요. 여러분들이 쏜. 이 고속도로에서 그렇게 쏘고 다니시면 큰일 납니다. 차 좀 빼주세요. 그리고 도로니까 갓길로 좀 빼주세요. 갓길로 좀 빼주세요. 차를.
아, 네, 예, 예, 예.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니 왜 대답만 하고 저 마치 지금 펜타닐에 취하셔가지고 이 혀도 지금 하관이 굳어가지고 공격만 하시지 마시고, 펜타닐 공격만 하시지 마시고, 정신건강복지센터의 매뉴얼대로 시키는 대로 공격만 하시지 마시고 차량을 빼주시라고요. 대답만 하시고 안 빼주세요. 예? 이거는 헌법재판소에 기소를 할 거고요. 유튜브에 고소라인 올라갈 겁니다. 차량 좀 빼주세요. 지금 세 번째, 세 번, 네 번째 부탁을 드리는 거예요. 펜타닐 그만 쏘시고요. 여러분들 저기 뭐야 심리치료라고 째려봐라 기침해라 층간소음 법원중에서 거짓미투 집단성추행으로 국민들을 손정민 구하라 설립 박원순 이중사 여경 수만 명을 자살시키고 암살했어요. 여러분들 쏘는 것은 우리 초등학교 때 배운 보이지 않고 벽을 뚫고 물체를 뚫고 사람 피부를 통해 흡수시키는 화학무기입니다. 그러니까 그만 그들 말 그만 듣고 빼주세요. 여러분들은 자살방지원으로 정신건강복지센터의 명단이 고스란히 남아있어요. 여기는 법치주의 국가라요. 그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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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시 그만 따르시고 차량을 정당하게 차선에서 좀 이동을 해주세요. 펜타닐만 쏘고 있지 마시고요. 아무리 저기 <clears throat> 뭐 화학무기 테러를 당해서 사고가 나던 또 계속해서 이런 상황으로 급박한 상황으로 이런 이해 안 가는 이러고 이러고 절로 지금 피해 있는 거예요. 차량을 지금 이렇게 이렇게 방치를 해놓고 지금 요, 요 제가 저희 차량이고요. 여기에 지금 펜타닐을 어마어마하게 때려 붓고 있습니다. 여기서. 예, 여기서 이렇게 하고 자신들은 지금 피해 있고 우리 지금 차량에 있는 저기 어? 최지아님하고 저한테 지금 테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상황이. 자신들은 피해 있고요. 차량이 이렇게 대놓고요. 아까 운전자가 있을 때 제가 차량을 안전하게 뒤로 좀 빼달라고 부탁을 드렸는데 앞에 똥구녕에다 아까는 앞에 완전히 여기다가 갖다 붙이고 펜타닐을 때려봤었어요. 그래서 제가 혹시나 자살방지 요원이 아니면은 어? 어? 제 잘못이 크죠. 예. 그랬는데 염려대로 자살방지 요원들입니다. 긴급대응팀들이고요. 아주 잘 됐습니다. 예.
이거 유튜브에 그냥 올리고, 지금 저 뒤에서 펜타닐을 어마어마하게 때려봐. 의자가 지금 축축하게 젖을 정도. 지금 차량을 저렇게 뒤에다 대고 안 빼는 거야. 어? 안 빼는 거야. 어? 똥구녕에다 대고 쏠라고. 지금 우리가 차량을 좀 앞으로 빼는 한이 있더라도 좀 피하든가. 이대로 있다가는 뭐 펜타닐 테러에 뭐 사람이 어? 경찰 오기 전에 뭐 좀 죽, 죽겠는데 뭐. 어, 저기 뭐야, 젊은 사람들 운전 쌩쌩하게 하는 자살방지원들은 뭐 긴급대응팀들은 제깍제깍 이 뭐 펜타닐에 자기들이 중독이 돼도 어떻게 피하는데, 이 노인들이라, 노인들 자살방지원들은 어? 느려서 어. 지금도 이거 하관이 굳어가지고 얘기를 잘 못해. 버벅대고. 어. 그리고 지들은 지금 어? 딱 정신건강복지센터 그 명령대로 뒤에다 딱 세팅해 놓고 뒤에다 딱 차량 붙여놓고 자기들은 데미지 안 입으려고 저 뒤로 빠져 있어. 어, 차량을 이렇게 대놓고 가는 사람들이 어딨어. 네 차례 다섯 차례 부탁을 하는데 차량을 안전하게 갓길로 좀 댈 수 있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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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달라고 부탁을 하는데 이렇게 차량을 대놓고 그래. 응? 응?
이 차는 멀쩡해 보이는데?
고양이 동영상입니다.
아, 저거 뒤에?
응, 옆에 옆에 옆에.
모든 영상을 광고 없이 끊김없이 시청하세요.
어, 보험 드렸으니까 뭐.
저 보십시오. 이 저렇게 저기 뭐야, 오히려 차를요 뒤로 좀 빼달라 그랬더니 우리 차량에다가 더 붙여놓고 저렇게 딱 삐딱하게 붙여놓고요. 예. 펜타닐을 때려 붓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실신 직전이라 뒤로 차량을 좀 이동을 해서 피했습니다. 예.
여자네?
어, 여성분이 운전한 것 같아. 모르겠어. 지금 누가 운전했는지 모르겠는데 영상 보면 알지. 어, 두 분이 있어. 두 분이야. 이 영상 일단은 급히 좀 올리고요. 예, 또 영상 바로 찍도록 하겠습니다.